해군기지 몰아내요. 평화의 섬 만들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평화의 섬 제주에서 해군기지 몰아내. 거짓말과 폭력으로 세운 기지 몰아내. 주민 동의 얻지 못한 가짜기지 몰아내. 온갖 위법 편법 탈법 불법 기지 몰아내. 전쟁훈련 중단하라. 군사기지 몰아내. 돈이 없는 사람도 다 함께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평화로운 제주도를 원한다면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평화의 섬 제주에서 해군기지 몰아내. 거짓말과 폭력으로 세운 기지 몰아내. 주민 동의 얻지 못한 가짜기지 몰아내. 온갖 위법 편법 탈법 불법 기지 몰아내. 전쟁훈련 중단하라. 군사기지 몰아내. 돈이 없는 사람도 다 함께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평화로운 제주도를 원한다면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아름다운 강정마을 사랑하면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해군기지 반대하면 더욱 크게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강정마을 파괴 해군 꼴도 보기 싫어요. 제주 바닥 망가뜨린 해군기지 싫어요. 아름다운 평화의 섬 함께 만들어가요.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평화의 섬 제주에서 해군기지 몰아내. 거짓말과 폭력으로 세운 기지 몰아내. 주민 동의 얻지 못한 가짜기지 몰아내. 뭔가 위법 편법 탈법 불법 기지 몰아내. 전쟁훈련 중단하라. 군사기지 몰아내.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평화의 섬 제주에서 해군기지 몰아내. 거짓말과 폭력으로 세운 기지 몰아내. 주민 동의 얻지 못한 가짜기지 몰아내. 온갖 위법 편법 탈법 군사기지 몰아내. 전쟁훈련 중단하라. 군사기지 몰아내. 이지스함 핵잠수함 항공모함 싫어요. 돌고래가 뛰어노는 바다가 좋아요. 아름다운 바다를 함께 만들어가요.
한국이란 나라에서의 삶이 전쟁처럼 느껴졌다면, 아니, 그저 살아남길 비는 보루처럼 느껴졌다면, 죽이지 않으면 내가 죽는다면, 대신 죽을 누군가를 찾아 헤맸다면, 그건 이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일 거야. 이해할 수 없는 뭔가를 없애버려야 할 것 같았다면, 그래서 그걸 저주하는 일을 삶의 이정표로 삼았다면, 자기는 권리를 전혀 없던 듯이 눈치에 눈치에 애써 외면하며 살았다면, 그건 이 전쟁과 평화에 함께 했기 때문일 거야. 내일이 무서워서 무서운 걸 몰라. 이 공포를 정의로 알고 살아. 우리 편이 아닌 죽으면 누가 내 몰라. 없는 내가 또 적으로 올지 몰라. 우리 이전대로 내가 생각을 하면 어떨까? 그걸 사랑이고 뭐고 하는 겨우 이거 하나를 원한다면.